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규정속도 60km 구간입니다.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며칠이죠? 5월 15일 스승의 날이네요. 오늘 처음으로 녹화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냥 이 채널은 그냥 지금 현재 계획으로는 차를 출퇴근을 하면서 뭔가 이야기도 하고 싶고, 제 기록도 남기고 싶고, 그 다음에 지금 노래 실력은 많이 부족하지만 노래를 잘 하려고 그냥 어떻게든 노력하고 <clears throat> 노래교실도 가면서 노력도 하고,
약 500m 전방에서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제가 말 주변도 잘 없고,
규정속도 60km 구간입니다.
그 다음에 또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전방에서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지금 더빙 관련해서 애니메이션 더빙 수업을 받으려고 합니다.
규정속도 60km 구간입니다.
수업을 받는데 지금 목소리랑 이제 추후에 그런 더빙 연습도 하고 실제로 계속 변화되는 목소리를 또 기록하기 위해서 또 했습니다. 지금 촬영 장비는 공폰으로 해서 갤럭시 S7입니다. 새롭게 계정도 하나 만들었고요.
전방에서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 규정속도 60km 구간입니다.
그렇게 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촬영했을 때 다른 차들의 번호판이나 그런 부분이 좀 신경 쓰이긴 한데
전방에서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 규정속도 60km 구간입니다.
일단은 한번 법규를 알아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운전 습관이 좀 그렇게 좋지는 않은 편입니다. 일단은 규정 속도보다 낮다면 좀 바싹 밀어붙이는 타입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조금 스트레스를 차로 푸는 경향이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속도를 즐겼다가 또 이렇게 카레이싱 하는 것처럼 좁은 공간에도 끼어들고, 얌전하게 운전하는 사람들이 제 옆좌석에 타면 무섭다고 조금 많이 뭐라 합니다. 그래도 일단은 촬영하면서 이제 법적인 문제가 되면 안 되니까 또 운전 습관도 조금 개선되지 않을까 또 기대를 해봅니다. 지금 시간은 5시 26분이네요. 이제 하다 보면 한 30분 동안 혹은 1시간 가량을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빈 오디오를 어떻게 잘 메꿀 수 있을지, 그리고 그렇게 말을 하다가 또 실언을 하지 않을지. 저기 일단은 빨간불인데도 싱 가는 차량들이 있긴 하네요. 여기는 태화강 옆이죠. 제가 출퇴근하는 곳이 언양까지 가게 돼 있는데요.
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촬영을 하려면은 뭔가
규정속도 60km 구간입니다.
고수를 하긴 해야 되겠습니다. 촬영 카메라 고정한 게 많이 흔들리네요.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규정속도 60km 구간입니다.
출퇴근 관련해서는 일단은 거리는 한 30km 정도 해서 빨리 진짜 막 엄청 급해서 가면 30분? 그 다음에 이제 뭐 막히고 좀 느긋하게 가면 40분에서 막히면 뭐 답이 없겠지만 보통 1시간 내로는 가게 됩니다. 그래도 다행인 점은 주류 사람들이 출퇴근하는 시간대와 그다음에 방향이 겹치지 않기 때문에
약 500m 전방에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나름 붐비는 시간에도 특별한 사고가 없으면
규정속도 60km 구간입니다.
막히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만족하고 있습니다.
전방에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제가 한 5, 10년?
규정속도 60km 구간입니다.
10년 전부터 해서 한 5년 전 사이로 보면, 한 5년 전, 5년 전이겠네요. 5년 전으로 보면 온산공단 쪽으로도 출퇴근을 해봤고 경주 쪽으로도 출퇴근을 해봤습니다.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때는
규정속도 60km 구간입니다.
이게 거리가 한 15km 정도밖에 안 되는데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출퇴근하는 게 겹치다 보니까 와, 그때의 고통은 좀 진짜 힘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은근슬쩍 잘 끼어들어야 또 빨리 가고 그냥 밀리는 길에 주구장창 서 있으면 이게 끝이 없습니다. 그때처럼 출근하라고 하면 참 출근을 하겠지만은 또 고통의 나날을 보내야 되겠죠.
지금 태화강 국가정원 쪽에는 지금 꽃이 만발했습니다. 한번 시간 나면 가서 이쁜 꽃들 많이 보셨으면 합니다. 저도 저번 주쯤에
약 500m 전방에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규정속도 60km 구간입니다.
가서 이제 토요일이었죠. 가가지고 돗자리 펴고 이제 또 이런 하루를 보내려고 갔는데,
전방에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규정속도 60km 구간입니다.
날도 조금 흐렸고 바람이 엄청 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텐트 치는 사람들도 텐트 부여잡고 막 날아가는 거, 또 그것도 즐기면서 또 하는 사람들도 대단하고, 그래 가가지고 또 돗자리에 누웠더만 돗자리에 누우니까 또 바람이 좀 덜 느껴지더라고. 그래서 그래 나름 만족하면서 왔습니다. 아까 방금 노란불이 바뀌었을 때 급정거를 하지 않고 갔었죠. 근데 그 부분은 제가 알기로는 그 정도까지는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저도 좀 더 법규를 알아봐야 되겠지만, 외기순환을 했었는데 갑자기 기름 냄새가 확 들어오네요. 요즘 여기 3차로 잘못 이용하시다가 여기 공사장 입구 쪽으로 출입하는 차량들이 한 이 부분에서 급정거를 하는 일들이 좀 많습니다.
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여기서는 3차로를 이용하지 않는 게 좋을
규정속도 60km 구간입니다.
그리고 방금 포크레인이 지나갔는데요. 지금 이쪽 도로를 가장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규정속도 60km 구간입니다.
정체를 일으키는 주범이 저 포크레인이긴 합니다. 편도 2차선이기 때문에 한쪽을 포크레인이 천천히 가고 있으면 그 부분에서 가장 밀리더라고요. 자, 이제 60에서 80km 도로로 진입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그냥 이렇게 달리고 있죠. 네, 지금 이쪽 도로서부터도 계속 우측에서 합류하는 차량들이 많기 때문에 또 1차로를 많이 이용하게 되죠. 1차로 관련해서 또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고속도로에서는 1차로가 이제 추월 차선이라고 비켜줘야 된다는 의무가 있죠. 근데 이제 국도에서는 솔직히 그게 없죠. 근데 없는데 과속을 하고 싶은 분들이 심리가 일단은 모르겠습니다. 그냥 1차선은 무조건 비워. 보기에는 이런 마인드인 것 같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1차선을 계속 주행하는 것도 그 주행한 사람도 문제고, 그 다음에 과속도 문제고, 그 둘 다 문제면 둘 다 문제라고 싸울 수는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상황에서 이제 무엇이 고속도로의 의미를 두냐로 치면 정속주행이 고속도로의 의미로서는 아닌 차량이기 때문에 둘 다 어긴 상태에서는 과속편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나름 그냥 둘 중에 하나를 고르자면이라는 그런 전제하입니다. 그런데 이제 국도로 내려와서 이제 그 습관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둘 다 있겠죠. 이제 정속 주행을 하는 사람도 있겠고, 너무 과속을 하는 사람들이 있겠고, 예, 이제 이제 국도에서 그 둘이 의견이 나눈다면 저는 뭐 정속, 그러니까 정속, 그 정속도 그래도 뭐 한 80km 도로에서 60 이렇게 달리면서 1차로를 정속을 하면 안 되겠죠. 예, 어느 정도 제한 속도에서 뭐 근접하는 수준. 뭐 제가 원하는 거는 뭐 다들 제 마음대로 제 마음 같지 않겠지만은 그냥 계기판 숫자를 살짝만 넘겨주는 수준, 그렇게만 정속을 한다면 뭐 그 사람 응원합니다. 그러니까 그 응원한다는 의미가 과속이랑 정속충이랑 싸웠을 경우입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이런 경우에도 우측 차로가 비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답답하면 과속을 하고 싶다면 우측으로 빠지면은 됩니다. 뭐 추월을 하지 말라고는 돼 있는데, 우측으로 추월을 하지 말라고는 돼 있는데, 그렇다고 이제 이게 80km인 도로를 과속충을 위해서 차로를 비워주는 식으로 우측으로 빠졌다가 또 느린 우측에 느린 차들 때문에 또 나왔다가, 이거를 과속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이 그 부담을 가진다는 거는 저는 맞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제가 이제 만약에 병렬 주행이 된다면 제가 속도를 더 내든지 아니면 뭐 더 줄이든지 해서 그 빠져나갈 길은 만들어 줄 겁니다. 일단 제 생각이고, 그래서 만약에 자신이 정속으로 가고 있다면, 그리고 앞이 훤히 비었다면 그 우측 차량을 보면서 병렬 주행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흐름은 전혀 문제는 없고 가고 싶은 사람은 가고 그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또 다른 사람들의 의견은 또 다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지금 제 차는 작은 차이기 때문에, 경차이기 때문에 큰 차 사이로 들어가는 게 살짝 부담스럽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차의 문제점이 출력이 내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한번 속도가 낮아지게 되면 다음에 이제 1차로로 들어와서 추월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뭐 그런 측면도 고려를 해서 2차로로 잘 안 들어가고 있고, 그렇다고 지금 제가 뭐
약 500m 전방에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규정속도 80km 구간입니다.
규정 속도보다 낮게 가는 건 아닙니다.
전방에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규정속도 80km 구간입니다.
미세하지만 저 우측 차로들을 전부 다 계속 추월을 하고 있는 중이며, 또 지금 카메라를 안 켰다면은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추월을 했었겠죠.
전방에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규정속도 80km 구간입니다.
뭐 자역이 계속 주저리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뭐 제 변명 같이 이야기를 하는 것 같네요. 뭐 그런 측면에서 보면 고속도로나 뭐 이런 국도에서 속도 상향에 대한 거는 저도 인정을 합니다. 네. 저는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진짜 속도 상향을 했으면은 하는 바람이고요. 그러면서 속도가 상향이 돼서 이제 뭐 지정차로 개념도 있으면 좋겠지만, 지금 봤을 때 심각한 거는 느린 차는 무조건 우측, 내가 좀 느리다 싶으면 우측, 이런 개념이 먼저 좀 생겼으면 해요. 지금 한 번씩 3차로, 4차로인 고속도로로 이제 한 번씩 가다 보면 정말 신기하게도 4차로만 비어 있고 2차로 제일 차가 많고요. 3차로 좀 뜨문뜨문 있고, 진짜 신기하게 4차로가 뻥 뚫려 있습니다. 와,
전방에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정말
규정속도 80km 구간입니다.
이게 도로를 활용하는데 그 방법은 좀 아니라는 생각이 참 듭니다. 지금 제가 상대방 입장에서는 답답하게 느껴질지 몰라도 규정 속도 살짝 하면서 달리고 있고요. 그게 답답하게 느낀 분들이 알아서 과속을 하고 왔다 갔다는 자기 스스로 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저 차도 웃기게 봐봐요. 저 심보가 분명히 우측으로 빠지는 차인데 제 앞을 한번 들어왔다가 나왔죠. 이것은 모르겠습니다. 고속도로면 약간 저게 너 위반하고 있어, 정속을 하고 있네라고
약 500m 전방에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규정속도 80km 구간입니다.
약간의 경고성을 비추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전방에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규정속도 80km 구간입니다.
그냥 제 오해일 수도 있어요. 오늘 주행 영상은 한 25분 가량으로 찍겠네요. 이게 일단은 촬영은 큰 도로에서부터 큰 도로 정도까지만 촬영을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큰 도로에서는 이게 신경 쓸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많이 하든 어떻게든 좀 신경 쓸 게 없는데, 좀 어느 정도의 골목이나 이제 진입로로 들어가게 되면 제가 뇌 용량이 좀 부족해서 멘트도 없을 거고 이렇게 좋은 상황이 많이 찍힐 것 같진 않거든요. 어쨌든 뭐 시청하실 분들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첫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